난 가나다 라면에 다니는 회사원 정성인이다. 어느 날 팀장님은 내게 미션을 내렸다.
미국 정보국에서 공개한 스파이가 적국의 회사를 망하게 하는 방법이야. 경쟁사 1회 가면 알지? 이거대로 거기 조지고 와. 알겠어?
그래서 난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좋은 아침.
작전지 1회 라면에 신입사원으로 잠입했다.
자, 회의합시다. 여기 어젠다 뭐였지? 회의가 하도 많아서 헷갈리네.
아, 예. 경쟁사 데이터 분석 및 순성장 위한 similar product 라인업 확장입니다.
경쟁사 데이터 분석, similar product 확장? 비슷한 상품 확장? 아니 그냥 다른 회사 제품 베낀다는 소리잖아.
저희의 타겟이 될 브랜드는 가나다 라면으로 이미 픽스까지 마친 상황입니다.
우리 회사 제품을 베끼겠다는 소리야? 안 돼, 막아야 돼.
성일 씨, 왜 이리 심각해?
네? 아닙니다. 안 돼, 무조건 막아야 돼. 바로 방해무장 들어가야겠어. 이전 회의에서 정해진 것을 되풀이하여 검토하도록 유도한다. 안 돼. 가나다 라면보단 시장 점유율이 더 높은 농심이나 오뚜기로 방향 변경을 검토해보시면 어떨까요? 아무래도 우리나라 라면 시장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곳이다.
잠깐. 성일 씨, 갑자기 이런 의견은 왜 내는 거야?
네, 어떤...
누가 보면 가나다라면에서 보낸 첩자라도 되는 줄 알겠어, 성일 씨.
아닙니다. 제가 무슨... 아씨, 뭐지? 내가 너무 티냈나?
성일 씨가 낸 그런 의견 같은 건 있잖아.
아씨, 안 돼.
그런 건 이 회의실에서 나만 할 수 있어!
네?
결정을 내리는 사람! 결정을 얻고 자시고 할 수 있는 사람! 의견 자체를 내는 사람! 오직 나뿐이라고 팀장! 성일 씨한테는 그런 권한이 없다고!
뭐지?
전 회사에서는 어떻게 일했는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여기서 선 넘는 건 용납이 안 돼, 알았어?
입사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.
잠깐.
노요 맞아요, 팀장님.
예.
뭐야? 이미 그러고 있잖아.
이번 한 번만 봐주는 거야. 다음부터 확실히 해, 알겠어?
네, 죄송합니다.
야, 커피 누가 탔냐?
여기 뭐지?
가나다라면 팔로우 좀 해봤어?
예, 현재 마라탕 라면을 기획 중에 있다고 하는데요.
MZ세대를 확실히 잡으려는 시도로 보여집니다.
어떻게 한 거지? 이런 거 막아야 돼.
오케이. 그럼 우리도 마라탕 라면 쪽으로 라인업 설계해보자고.
아이씨, 빨리 흐름을 깨야 돼.
자, 그럼 그 마라탕을 제대로 아는 게 우선이겠지? 그러니까 우리 회사 근처에 마라탕 맛집 다 뒤져봐.
안 돼! 예?
예, 알겠습니다!
체인점까지 싹 다 정리해와. 시장 조사가 제일 중요한 거니까!
저게 왜 필요한 거지? 잠깐, 얘네 설마 또? 팀장도 설마 스파인 거 아니야?
여기 있습니다!
아니, 쟤네들도 스파인 건가?
근데 있잖아. 아까부터 계속 뭘 보는 거야, 성희 씨? 이게 뭐야? 스파이가 적국 회사 망하게 하는 방법?
아까부터 뭘 그렇게 보나 했더니 꽤나 재밌는 사람이었네. 그러니까 우리 경쟁사 가나다라면에 잠입해서 망치고 오겠다. 뭐 그런 플랜을 짠 거지?
예?
Good idea! 당장 가서 스파이짓 좀 하고 와.
예? 아니 그렇게 어려운 일이 신입한테. 예, 알겠습니다. 그래, 얘네들은 그냥 스파이고 뭐고 그냥 이런 애들이었어.
다 했어?
그래, 이래라면은 존망이다! 여보세요 팀장님? 저희 회의하고 왔는데요. 얘네들은 알아서 매뉴얼대로 하고 있었습니다. 아니 지들끼리 이미 망하는 길을 걷고 있더라니까요. 누가 스파인지 뭐.
근데 있잖아. 보고서에 오타가 왜 이렇게 많지?
네?
MZ세대 이것도 M은 대문자고 Z는 소문자네. 이런 거 하나하나 신경 좀 썼어야 되는 거 아닌가? 표는 왜 가운데 정렬이야? 우리 회사는 왼쪽 정렬이 기본인 거 몰라? 아, 이 사소한 걸 신경 썼네. 이건 아무래도 위원회를 여는 게 낫겠다.
내 위원회까지요?
위원회까지 오라니? 이건 진짜 중대한 사항이야. 장난 말고 당장 들어와, 당장!
내가 아닌 다른 스파이가 있는 줄 알았다. 그러나 그 어디에도 스파이는 없었다. 왜 스파이처럼 군 거야, 씨발.
아, 안녕하세요, 나영석 PD님. 아, 제가 진짜 팬이어서 그런데 그 촬영 혹시 언제 하세요?